경남 합천군에 자리한 농업회사법인 합천유통주식회사. 지난 2009년 3월 설립해 문을 연 이 회사는 농산물 시장의 변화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합천군 농산물의 안정적인 판로를 확보함은 물론 우수한 합천군 농산물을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시군 유통회사입니다. 양파, 수박, 딸기 등 지역의 대표적인 농산물을 취급하는 것은 물론 지난 2015년부터는 원물 위주의 사업에서 농산 가공 사업을 추가 확장하고 산지 공판장 운영, 로컬푸드 직매장을 열고 사업을 다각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합천군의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수려한 합천 해와인이 우수한 농산물로 인정받아 판로 확대와 시장 가치를 높임으로써 농가소득 증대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합천군의 다양한 특화 작물을 국내외 소비자가 신뢰하는 우수한 농산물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합천유통에서 농업인과 함께 노력해 주십시오. 그러면 농민들은 우수 농산물을 생산해 소득 증대를 이루고 농촌 경제가 활성화되어 풍요로운 부자 농촌 합천을 만드는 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지역과 국내를 넘어 꾸준한 해외 수출 판로로 큰 각광을 받고 있으며 농산물 유통의 새로운 혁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물 좋고 공기 좋은 합천에 위치하고 있는 합천유통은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직접 판매해 소비자에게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와 농업인 모두에게 득이 되고 신선하고 품질 좋은 농특산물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농업법인 회사인데요. 지역과 국내를 넘어 세계까지 우리의 농산물을 알리고 있는 농산물 유통 최강자 합천유통. 그럼 지금부터 합천유통을 소개합니다. 합천유통은 크게 양파, 수박 등 각종 농산물을 생산 가공하는 합천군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와 미곡 종합처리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994년 설립된 미곡 종합처리장은 연미기, 정미기 등 쌀 도정 가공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연간 도정량은 8,300톤으로 합천군의 쌀 가공 생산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가공된 우수 대표 브랜드 수려한 합천쌀은 지역 농협 하나로마트, 부경유통, 대농쌀 유통 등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 안에는 양파 선별기, 깐양파 선별기 등이 작동되는 종합처리시설과 건마늘 산지 공판장, 그리고 양파즙 가공 라인인 추출기와 교반기 시설, 저온 저장고 열동 등 비가림 시설 등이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2012년 합천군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해와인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2015년 합천군 농산물 산지 공판장 운영 판매, 합천군 로컬푸드 직매장을 운영하는 등 합천 지역의 신선한 농산물을 판매하고 농가소득 증대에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합천유통은 합천군과 농협, 축협, 생산자가 공동으로 출자해서 만드는 농산물 판매 전문 농업회사 법인입니다. 소비자와 생산자가 공동의 이익을 나눌 수 있는 안전하고 신선한 먹거리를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합천유통 주식회사는 임직원 여러분들이 소비자에게 안전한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합천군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수려한 합천 해와인은 해인사와 합천의 깨끗한 자연환경, 생활의 풍요로움을 주는 태양계의 무한한 가치와 합천 군민이 생산하는 농산물이 소비자에게 건강과 행복을 전해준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합천 쌀, 해발 500m 이상에서 생산되는 고랭지 파프리카, 황토 사과, 그리고 고당도의 배, 딸기 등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농특산물과 가공식품 등 100여 품종이 온라인 쇼핑몰과 오프라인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판매되고 있는데요. 수려한 합천 해와인의 브랜드를 내건 양파 시리즈인 양파 라면과 양파 떡국, 양파 떡볶이, 양파즙을 새롭게 개발하여 합천군 통합 쇼핑몰과 지역농협 하나로마트 및 일반 매장에서 판매 중입니다. 연간 3천만 원가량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수려한 합천 해와인은 많은 소비자들에게 농산물 유통 브랜드들 사이에서 당당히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합천유통에서는 소비자가 믿고 찾을 수 있는 고품질의 농특산물을 생산, 가공, 판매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자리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거죠. 합천유통에서 생산, 판매되고 있는 상품들은 지역과 국내를 넘어 세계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남아공과 호주, 뉴질랜드로 합천의 쌀을 수출하는 것을 시작으로 동남아와 말레이시아, 싱가포르로 합천의 단감을 수출하는 실적을 올렸습니다. 또한 합천의 우수 상품인 딸기와 파프리카는 동남아 지역으로 수출이 되고 있고요. 양파와 양파라면, 양파즙, 잡곡 등 다양한 품목들이 일본과 대만, 홍콩, 미국 등으로 수출길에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8월에는 중동으로 냉동딸기 16톤을 수출하면서 매년 수출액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합천 유통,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농산물 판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고령농가, 중소농가 등 영세 농업인의 소득 증대를 도모하고 농산물 유통 활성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농산물 산지 순회 수집 판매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합천군 관내 생산 품목 대상으로 합천 유통에서 전문 순회 수집 요원을 채용하고 전문 순회 수집 차량 2대를 확보해 관내 지역별로 이동, 수집하며 도매시장으로 출하함으로써 생산 농가의 출하 비용과 이동시간 절감 효과 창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순회 수집을 통해 판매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2015년 마늘산지 공판장을 개설해 인근 지역으로 판매되는 합천 농산물에 대한 가격 보전을 도모하며 합천 관내 농민의 접근성 및 편리성 확대로 출하 비용 절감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합천유통 주식회사는 공판 사업으로 발생되는 농산물 판매 수수료로 수익을 창출하여 운영 활성화에 기여하고 있으며 4년간 5,700톤, 195억 원의 매출을 창출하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에 새바람을 불어넣고 있는 합천유통의 소개 잘 들어보셨나요? 합천유통은 소비자와 생산자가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지역 중심의 대안으로 종합적인 농산물 유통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신선하고 정직한 먹거리를 제공함으로써 소비자가 믿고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곳, 더불어 여러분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곳으로 합천유통이 여러분의 먹거리를 책임지겠습니다.